네. 이 영상은 네이버 블로그 관리를 좀 하는 프로그램에 대한 영상이고요. 지금은 이제 영상을 실행한 거를 녹화한 다음에 거기다가 좀 설명을 붙이기 위해서 음성을 녹음하고 있습니다. 실행하면 크로미움 브라우저를 띄운 다음에 네이버에 제가 설정해 놓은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해서 로그인을 하고요. 이제 로그인이 캡차나 이런 걸로 인해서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캡차도 어느 정도로 풀도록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행동은 네이버에 이제 제가 정해놓은 키워드로 검색을 해서 이제 최신순의 블로그 글들을 이제 확인하고 해당 글들을 이제 들어가서 본 다음에 거기다가 댓글, 공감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해당 목록을 아까 블로그 서치에서 찾은 다음에 이제 가져왔고요. 첫 번째 글을 이제 사람이 보는 것처럼 시간 설정을 통해서 스크롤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조금 빨리 영상을 돌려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스크롤링 하게 되고요. 그 스크롤 간격 안에는 그 시간을 좀 몇 초를 쉴지를 좀 랜덤하게 설정해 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공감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댓글을 쓸지 말지를 결정하는 로직이 있습니다. 이렇게 댓글을 써야 되겠다 라고 이제 판단하면 댓글을 쓸 거고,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댓글을 쓰지 않고 다음 글을 작성하기 전까지 이제 또 정해놓은 시간만큼 이제 대기를 하게 됩니다. 요 시간은 좀 길게 잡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영상을 쭉 빨리 넘겨 볼 텐데, 여기 이제 보시면은 210초만큼 대기하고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 이제 그 시간이 지나가면 다음 글을 이제 읽게 되어 있어요. 다음 글을 쭉쭉쭉 볼 거고요. 마찬가지로 이 글을 보고 나서 여기에다가 이제 공감 표시를 할 거고, 여기 공감이 없네요. 여기 댓글을 작성할 텐데, 댓글을 작성하는 방법은 지금은 블로그 글을 컨텐츠를 읽고 그거를 이제 챗GPT AI에게 요청해서 좀 댓글 내용을 작성하고 있습니다. 그런 식으로 받은 댓글을 이제 여기 네이버에 타이핑하듯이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부분들은 그 사람이 좀 하는 동작처럼 하도록 좀 작업을 했고요.
네. 이 영상은 네이버 블로그 관리를 좀 하는 프로그램에 대한 영상이고요. 지금은 이제 영상을 실행한 거를 녹화한 다음에 거기다가 좀 설명을 붙이기 위해서 음성을 녹음하고 있습니다. 실행하면 크로미움 브라우저를 띄운 다음에 네이버에 제가 설정해 놓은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해서 로그인을 하고요. 이제 로그인이 캡차나 이런 걸로 인해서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캡차도 어느 정도로 풀도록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행동은 네이버에 이제 제가 정해놓은 키워드로 검색을 해서 이제 최신순의 블로그 글들을 이제 확인하고 해당 글들을 이제 들어가서 본 다음에 거기다가 댓글, 공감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해당 목록을 아까 블로그 서치에서 찾은 다음에 이제 가져왔고요. 첫 번째 글을 이제 사람이 보는 것처럼 시간 설정을 통해서 이제 스크롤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조금 빨리 영상을 돌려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스크롤을 하게 되고요. 그 스크롤 간격 안에는 그 시간을 몇 초를 쉴지를 좀 랜덤하게 설정해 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공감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댓글을 쓸지 말지를 결정하는 로직이 있습니다. 이렇게 댓글을 써야 되겠다 라고 이제 판단하면 댓글을 쓸 거고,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댓글을 쓰지 않고 다음 글을 작성하기 전까지 이제 또 정해놓은 시간만큼 이제 대기를 하게 됩니다. 요 시간은 좀 길게 잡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영상을 쭉 빨리 넘겨 볼 텐데, 네, 여기 이제 보시면은 210초만큼 대기하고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 이제 그 시간이 지나가면 다음 글을 이제 읽게 되어 있어요. 다음 글을 쭉쭉쭉 볼 거고요. 마찬가지로 이 글을 보고 나서 여기에다가 이제 공감 표시를 할 거고, 여기 공감이 없네요. 여기 댓글을 작성할 텐데, 댓글을 작성하는 방법은 지금은 블로그 글을, 컨텐츠를 읽고 그거를 이제 챗GPT AI에게 요청해서 좀 댓글 내용을 작성합니다. 네, 이런 동작이 이루어지는 작업들은 제가 좀 한 2달 정도 지금 테스팅을 하고 있는데, 매일 작성을 하고 있는데, 좀 이용 보호 조치나 이런 정지에 지금은 걸리지 않게 되어 있는데, 좀 하루에 작성할 수 있는 댓글 수나 약간 그런 사람이 하는 거와 비슷하게 동작하지 않았을 때, 좀 그냥 프로그래밍 쪽으로 매우 빠르게 동작했을 때 등등의 몇 가지 요소가 이용보호 조치가 걸릴 만한 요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댓글 수를 되게 많은 댓글 수를 하루에 작업하게 되어 있지는 않고요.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사람이 하듯이 뭐 다 글을 찾고 글을 들어가서 스크롤을 하면서 글 내용을 읽는 것처럼 되어 있고, 그러다 보니까 또 하나의 댓글이 작성되면 그 다음 글까지도 시간이 되게 오랫동안 대기하게 되어 있고, 그래서 하루에 많은 댓글을 작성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그 이제 아침 8시가 되면 이 작업을 해서 이제 보통은 이제 그 설정해 놓은 수량 개수만큼 달성하면 이제 종료가 되는 작업을 이제 매일 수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